46번 갑의 효용함수가 이렇게 주어졌고 24시간을 가지고 여과 L과 노동의 배분을 합니다. 그래서 노동을 해서 소득을 얻고 모두 식품을 구매하는 데 사용한다고 합니다. 시간당 임금은 10,000원이고 식품 가격은 2,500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예산 제약하에서의 효용 극대화 문제를 풀라는 문제네요. 효용함수 U는 루트 LF를 우리가 극대화해야 되는데 어떤 제약 조건에서 극대화할 수 있는지를 봐야죠. 자, 제약 조건은 이 사람이 24-L만큼 노동을 해서 10,000원을 받은 거를 이제 소득으로 하고 얘를 2,500원짜리 식량을 사는데 쓴다. 이게 바로 예산 제약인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효용극대화 1계 조건인 재화의 한계 대체율이 재화 가격의 비율과 같다는 이 조건으로 이 문제는 구할 수 있습니다. 한계 대체율은 한계 효용의 비인데 이 한계 효용은 이 위에 있는 목적함수를 각각 L에 대해서 미분하고 F에 대해서 미분한 값인데 분자는 L에 대해서 미분하고 분모는 F에 대해서 미분한 값을 넣는데 위에는 L에 대해서 한번 미분을 했기 때문에 L의 계수가 L의 차수가 F의 차수보다 하나 작고 분모는 그 F에 대해 미분했기 때문에 L의 차수가 F의 차수보다 한 개 많죠. 그러면 결국 얘는 정리하면 F 나누기 L이 되겠죠. 근데 얘가 뭐랑 같다? 가격 비율과 같다는 건데 우리가 지금 여과의 가격은 뭐냐면 직접적으로 주어지진 않았지만 여과의 기회비용이 나와 있죠. 결국 여과를 1시간 함에 따라서 노동을 1시간 못하게 되니까 시간당 임금 10,000원이 여과의 기회비용으로서 여과의 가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0,000원이 PL이 되고요. F의 가격은 2,500원으로 주어져 있죠. 그러면 이게 4가 되고 정리하면 F는 4L이 됩니다. 그래서 이 조건으로 갑이 소비를 할 때 효용 극대화를 누릴 수 있는데 얘를 이제 예산제약세계에 다시 대입해서 정리를 해보면 L은 12가 되고 F는 48이 나옵니다. 그래서 답을 보면은 3번이 되겠습니다.
47번은 가격차별의 개념에 대한 문제입니다. 가격차별은 독점기업이 동일한 재화나 서비스를 그 소비자의 특성에 맞게 가격을 다르게 해서 판매하는 전략을 의미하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동일한 재화나 서비스라는 것이 이 문제를 푸는데 중요한 가격차별의 개념입니다. 1번을 보면 영화관 일반 요금이 10,000원이고 심야요금이 8,000원이다. 동일한 영화라는 그 재화에 대해서 시간에 따라서 다른 가격을 이제 책정해서 매긴 거기 때문에 요거는 맞는 보기가 되겠고요. 2번은 놀이공원 입장료를 성인과 청소년에게 다르게 받는 거. 이것도 놀이공원 입장이라는 어떤 서비스에 대해서 그 나이에 따라서 다른 가격 체계로 이렇게 기업이 운영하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가격 차별의 사례가 되겠고요. 3번, 4번을 보면은 이거는 힌트를 이제 대놓고 주고 있죠. 3번은 동일한 그 롱패딩 가격, 4번은 동일한 승용차 가격을, 그러니까 동일한 재화에 대해서 패딩 같은 경우에는 계절에 따라 다른 가격을 이제 매기는 사례로 들고 있고요. 그리고 승용차 같은 경우에도 동일한 승용차에 대해서 그 지역에 따라서 다른 가격을 책정한 것을 이제 예시로 들고 있는데 둘 다 가격 차별의 사례가 맞는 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답은 이제 5번인데 주간에 근무하는 사람이랑 야간에 근무하는 사람에 대해서 수당이 이제 다르게 책정되어 있는 사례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그 근무하는 사람이 이제 자기의 그 노동력을 서비스로 기업에 제공하는 건데, 이게 그러면 동일한 서비스로 볼 수 있느냐? 근무자 입장에서 주간에 일하는 것보다 야간에 일하는 게 더 힘들죠. 그래서 이거는 가격을 다르게 매겼지만 동일 서비스가 아니라 다른 서비스에 대해서 그 서비스의 난이도에 따라서 더 어려운 일을 이제 제공할 때 더 많은 수당을 줘야 된다라는 그런 예시이기 때문에 얘는 이제 가격 차별의 사례가 아닌 게 되겠습니다.
48번 갑국 정부는 독점기업 A로 하여금 이윤극대화보다는 완전경쟁 시장에서와 같이 사회적으로 효율적인 수준에서 생산하도록 규제하려고 한다. 사회적으로 효율적인 생산량이 달성되는 조건은, 자, 완전경쟁 시장에서 그 사회적으로 효율적인 수준의 생산량을 달성하는 조건, 요걸 구하라는 문제인데, 모형은 수요곡선은 우하향, 한계비용 곡선은 우상향. 그래서 일반적인 모형을 가지고 풀라는 문제네요. 완전경쟁 시장에서의 그 효율적인 생산량이 달성되는 조건은 가격 P가 한계비용 MC와 같다 이거고요. 이 P는 시장에서 정해진 가격을 의미하고요. 이것을 완전경쟁 시장에서의 기업들은, 개별 기업들은 그냥 주어진 가격으로 받아들여서 이 조건을 유지해야 이윤 극대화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가격이 주어졌다는 것은 곧 이 가격이 그 개별 기업 입장에서는 이제 한계 수입과 같다는 의미고요. 그래서 이게 다시 한계 비용과 같다는 이 조건이 만족이 될 때 이윤 극대화를 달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제 그래프로 한번 알아보면, 그러면 시장에서 결정되는 가격을 완전 경쟁 시장에서의 개별 기업이 어떻게 받아들이는지를 그래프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시장에서 가로축은 생산량 Q고 세로축은 시장 가격이 되겠고요. 이렇게 시장 수요 곡선 D가 있을 때 시장 공급 곡선 S가 있고, 이것은 개별 기업들의 한계 비용, 즉 개별 기업들의 그 개별 공급 함수를 수평으로 합한 그 값입니다. 이렇게 됐을 경우에 균형 가격은 지금 여기서 결정이 되고요. 균형 거래량도 여기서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시장 균형 가격 P star라고 하고요. 여기를 시장 균형 거래량 Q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시장에서 P star가 결정되면은 개별 기업 입장에서는 이 P star를 주어진 것으로 받아들이게 되고요. 그러면 얘가 결국 이 P는 개별 기업 입장에서는 한계 수입과 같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한계 수입 곡선과 기업의 한계 비용 곡선이 만나는 이 점에서 개별 기업의 생산량이 결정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이 시장에서 결정된 P star라는 것은 결국 이 기업이, 개별 기업이 이 small Q만큼 팔 때 판매량 하나당 이제 걷어들이는 수입을 의미하기 때문에 평균 수입의 개념과 같고요. 그래서 average revenue랑 같다고 볼 수 있고요. 그러면 결국 P는 한계 수입이고 동시에 평균 수입인 average revenue랑 같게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P는 MC라는 조건을 만족해야 완전경쟁 시장에서 효율적인 생산량을 달성할 수 있는데, 이 P라는 것은 개별기업 입장에서는 한계 수입이면서 평균 수입이 되고요. 그래서 균형에서 결국 이것이 한계 비용과 같게 됩니다. 보기에서 이 조건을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보면은 1번에 평균 수입과 한계 비용이 같다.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